안녕하세요, 우원이입니다. 오늘은 저번 세컨 비자 취득을 위해서 주키니 농장에서 일을 했던 영상을 다음으로 그 다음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3개월을 주키니 농장에서 세컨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막상 또 세컨 비자를 취득을 하니까 그 당시엔 길게만 느껴졌었는데 또 3개월이 금방 훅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엔 어떻게 할까 하다가 호주 워홀 비자는 이제 최대 3년까지 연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2년까지는 연장을 한 상태였고 6개월을 더 일을 하면은 또 1년이 바로 가능하다고 해서 저는 세컨 비자 취득하고 바로 이어서 신청하고 나서 바로 이어서 서드 비자까지 이제 한 번에 취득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저는 이제 농장을 바꿔서 다른 농장에서 또 서드를 취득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주키니 농장은 거의 1년 내내 일한다고 봐도 무방하고 또 이미 적응도 다 했고 농장주도 워커 친구들도 다들 잘 지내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다른 농장을 가게 되었냐. 우선은 그때 이제 제가 세컨 비자를 신청했을 때가 거의 5월 말, 6월 초 이쯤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퀸즐랜드에서 딸기의 수확을 시작하는 달이에요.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호주 하면은 딸기가 되게 유명하거든요. 안 좋은 쪽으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딸기가 되게 유명해요. 저기 퀸즐랜드의 카불처도 그렇고 헬불처라고들 하죠. 그리고 번다버그에서도 마찬가지고 번다버그는 또 못 번다버그라고 막 해가지고 되게 악명이 높기로 유명한 곳이 웬만하면 다 이제 딸기 농장에 있는데, 제가 하필 세컨 비자를 신청하고 나서 주키니 농장 일을 끝냈을 때가 5월 말이었고 6월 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딸기 피킹에 들어간다. 그래서 이거는 호주 하면 되게 딸기 유명하니까 이거는 무조건 해봐야겠다. 딸기 되게 유명한데 얼마나 안 좋은지 가서 봐보자. 그리고 하필이면 또 그 같이 주키니 농장에서 일을 하던 외국인 친구들 중에 이제 벨기에 친구와 독일 친구가 정말 저랑 친하게 지냈었던 친구들이었는데, 나이대도 이제 비슷한 그 친구들이 하필 제가 세컨을 끝나고 나가는 시기에 걔네도 이제 똑같이 세컨 비자를 채우고 나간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사실 많이 아쉽기도 했고, 같이 이제 일을 하면서 정들었던 친구들인데 얘네가 나가면 당연히 또 새로운 외국인 친구들이 오겠지만, 그래서 막 프랑스 애들이 더 왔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미 그 전 친구들과 더 이미 정이 들어 있었고, 내가 떠나고 나서 내가 여기 남아서 계속 일을 하기에는 뭔가 되게 울적하다 해야 되나? 좀 슬프다? 슬프다? 그랬던 감정이 있었고, 주키니 농장에서 계속 일을 하면은 사실 이제 안정적으로 써드비자도 채우고 돈도 이제 따박따박 잘 받고 이제 그런 구조가 될 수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안정적인 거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또 뭔가 새로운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호주까지 왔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좀 다양한 경험이 저에겐 1순위였어가지고, 그래 딸기 농장 가서 그 악명 높은 소문대로 돈을 못 번다 한들 그래도 가서 경험을 해보자, 여기니까 할 수 있는 일이다 싶어서 또 딸기 농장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워킹 호스텔의 장점이에요. 저는 그 전에 3개월 이제 주키니 농장에서 일을 했었는데, 이제 사장님한테 이 일을 이제 그만하고 딸기 수확철이 시작됐으니까 나도 이제 딸기를 가서 수확을 하겠다, 그쪽 딸기 농장으로 저를 넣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흔쾌히 바로 또 넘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워킹 호스텔이라는 게 사실 연계된 농장이 여러 곳이다 보니까 좀 유동적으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꼭 한 농장에 국한돼서 여기서 잘리거나 옮겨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케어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잘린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그만두고 딸기 농장으로 가서 일을 해보고 싶다 해서 얘기를 하니까 또 바로 옮겨주셔서 그렇게 또 딸기 농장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농장을 옮기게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주키니 농장은 시급제였어요. 그냥 일을 하면은 이제 한국처럼 그 시급에 맞춰서 돈이 나오는 그냥 시급제로 일을 하는 곳이었는데, 딸기 농장이 이제 piece rate라고 하는 능력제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은 내가 딴 만큼, 딸기를 딴 만큼 돈을 벌 수가 있다. 많이 못 따면 적게 가져가고, 많이 따면 많이 가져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능력제 구조로 이제 일을 한다, 이 얘기를 이제 알게 되어가지고 좀 더 이제 제 호기심을 자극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돈이 1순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돈보다는 이 딸기 따는 거에 대한 경험, 이 호주에서 유명한 딸기를 내가 해본다는 그 경험 때문에 좀 옮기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딸기 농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번다버그에 있던 딸기 농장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는 또 이제 워커가 한 3, 40명? 3, 40명? 좀 더 많더라고요, 확실히. 보통 워커들은 저희 이제 호스텔에서 출근하는 한국인, 일본인이 거의 대다수였고, 그리고 뭐 저기 삼나라 친구들도 조금 있었고 그 호주 딸기 농장주의 아들들 2명 또 같이 있었어요. 총 해서 한 30명 좀 넘게 그 정도가 이제 딸기를 피킹을 하는 일을 했었는데, 저는 당연히 이제 피킹을 갔죠. 딸기도 이제 피킹이 있고 패킹이 있어요. 패킹은 포장을 하는 곳이라서 여기는 능력제가 아니라 이제 시급제로 돌아가는 곳이고, 이 피킹이 이제 능력제로 돌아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처음 딸기를 따러 이제 출근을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호스텔 친구들이랑 이제 막 다 같이 출근을 하게 되니까 좀 기분이 좀 많이 설레더라고요. 처음으로 이제 아, 나도 뭔가 이 호스텔 친구들과 이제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겼구나. 그런 거 되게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5월부터 걔네는 이제 피킹을 시작을 하고 있었고, 저는 이제 5월 말에 세컨을 다 채우고 6월 초에 이제 넘어온 거라 중간에 합류를 하게 되었어요. 5월에는 그렇게 딸기가 많지 않았다고 해서 이제 6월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막 딸기가 많아지기 시작하는 달이어서 딱 시기 좋게 잘 넘어갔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이제 그렇게 넘어오니까 사실 이렇게 주키니 농장에서 막 허리 굽혀서 막 따고 막 진짜 그 악덕 그 오지 농장주한테 막 이것저것 진짜 일을 막 다 배우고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실 딸기 넘어갔었을 때 분위기나 뭐 일의 강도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사실 일단은 딸기는 딸 때 그 모든 딸기 농장이 이렇진 않지만 트롤리라고 하는, 영상에 보시면 나옵니다. 작은 카트처럼 생긴 게 있는데 그 위에 천막도 쳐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앉아서 딸기밭이 양옆으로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딸기를 막 따면 돼요. 그 위에 천막도 있어서 이게 햇볕도 와가지고 약간 가끔 이제 비가 조금씩 와도 이 비까지 다 막아줘가지고 그냥 앉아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너무 좋았고, 또 능력제잖아요. 그러니까 이 딸기를 막 내가 막 많이 따면은 돈을 더 받으니까 저는 그게 와, 사실 그때 농장 일을 진짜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딸기를 따면서 또 이제 다른 친구들과 막 경쟁도 하고 한국 사람도 많고 일본 사람도 많다 보니까 한일전이 되게 구도가 자연스럽게 성사가 돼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또 일본 애들이 되게 잘하는 애들이 많았어요. 보통 이제 상위권은 다 일본인 애들이 장악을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한국인으로서 뭔가 이제 괜히 승부욕이 더 생겨서 더 열심히 막 이 일본 애들을 뚫어 나가기 시작했었습니다.
딸기 농장은 트롤리에서 그 트레이라고 하는 이제 작은 바구니가 있는데 이 바구니에다가 딸기를 담아서 이 트레이에다 다 싣고 이 박스가 꽉 차면은 무게를 재고 이제 제 이름으로 된 바코드로 딱 찍고 이 무게가 그럼 계속 축적이 되거든요. 일 끝날 때까지. 그럼 그 무게에 맞춰서 이제 정산을 해서 일 끝나면 이제 순위표가 다 나와요. 누가 얼만큼 땄는지 다 약간 농장 측에서는 이제 좀 더 이제 승부욕을 자극시키기 위한 그런 제도로 이제 만들어 놨었는데 일 끝나면 이제 매일 그 순위표가 나와요. 30명 정도가 있다고 치면은 이제 15명까지는 밑으로 15명은 그냥 이제 시급제를 받았고, 그러니까 얘네는 뭐 딸기를 적게 따든 그냥 16등부터 30등까지는 그냥 hourly라고 하는 이제 그냥 시급제, 그리고 15등부터 1등까지는 이제 무게의 차이에 따라서 다 다르게 이제 돈을 지급을 받았었어요. 그렇게 이제 딸기 농장에서 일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아, 이제 왜 딸기 농장이 되게 호주에서 악명이 높은지, 그 아까 말한 그 제가 16등부터 30등까지는 시급제 보장을 해주는 곳이 있고, 그냥 이 30등까지도 다 그냥 이 능력제로 적용을 시켜버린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30등은 정말 조금 가져가겠죠. 근데 저는 다행히도 이 16등부터 30등까지 이제 시급제를 적용을 해주는 곳을 가가지고 좀 착한 농장이죠. 근데 이제 보통은 그렇게 다 적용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더라. 일을 잘 못하시거나 좀 딸기를 잘 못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돈을 많이 벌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이게 또 딸기라는 이 농산물이 호주에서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사실 경력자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매해 와서 이 딸기 시즌 때 와서 딸기만 따가지고 돈을 막 이만큼 벌어가는 애들이 있는데, 그 경력자들 때문에 사실 그 뉴비들이 좀 살아남기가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은 딸기를 수확할 수 있는 양은 하루에 정해져 있는데 경력자들이 막 미친 듯이 막 다 따버리면은 얘네가 이만큼 따고 저희는 뭐 이만큼밖에 딸 수가 없다. 저희가 물론 노력하면은 점점 점점 비중을 늘릴 수 있겠지만 어떤 경력자는 진짜 수준이 다르거든요. 손이 정말 빨라요. 진짜 막 숨도 안 쉬고 따거든요, 얘네. 경력자들이 정말 딸기를 쓸어가 버리니까 이게 뉴비들 입장에서, 저희 같은 이제 워홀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었다. 그러니까 워홀러 중에서도 이제 당연히 경력자들이 있고, 워크비자로 이제 팀으로 막 넘어온 애들이 있어요. 농장 일만 하러 막 얘네 막 기본 막 3년 이상 막 5년 막 7년 이렇게까지 일하는 애들도 봤었는데, 그런 애들이랑 같이 딸기를 따니까 상대가 안 되죠. 진짜 미친 듯이 빨라요. 그냥 돈을 쓸어 담습니다. 그래서 딸기 농장이 좀 악명이 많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딸기 따는 건 일 자체는 정말 쉬워요. 이 딸기 플랜트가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여기 딸기 플랜트들이 이렇게 작게 있는데 그냥 이렇게 손으로 그냥 줄기 이렇게 톡톡 끊으면은 얘네가 그냥 똑똑 따져요. 그래서 그 톡톡 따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트레이에 담아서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정말 쉬워요. 일은 진짜 뭐 가르칠 것도 없이 사실. 근데 이거를 얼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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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빨리빨리 해가냐. 근데 당연히 이제 이 플랜트들을 다 따면서 가는 거니까 딸기들을 깔끔히 다 따야겠죠. 막 그냥 마음만 급해서 막 그냥 대충 따면서 가면데 뒤에 보니까 막 딸기 다 그대로 남아있고 이러면은 이제 슈퍼바이저나 애들이 와서 막 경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꼼꼼히 빠르게 잘 쭉 따면서 나가야 된다. 그게 그냥 관건이에요. 그래서 정말 일 자체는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일의 장점이 또 하면서 솔직히 딸기도 막 하나씩 막 먹고 그냥 목마르면 그냥 딸기 똑 따서 그냥 입에 넣고, 그리고 앉아서 하다 보니까 당연히 뭐 허리 아프다는 사람도 좀 있었어요. 이게 하도 좀 앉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좀 바른 자세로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하면은 별 문제 없을 것 같고, 위에 천막이 있어서 햇빛도 막아주고, 일 자체에서의 단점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옆에 이제 트롤리 <laughs> 친구들 같이 막 타고 있으면은 그냥 막 따면서 막 얘기도 하고 좀 놀리기도 하고 막 나 먼저 간다 이러면서 막 놀리기도 하고 <laughs> 좀 화기애애하게 저는 딸기 농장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저는 중간에 이제 넘어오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미 어느 정도 연습이 많이 된 상태라 처음에는 진짜 저도 한 30명 중에 거의 한 25등 이하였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첫날 출근해서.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키니를 따다 왔고 막 허리 숙여서 막 따다가 막 땡볕에서 막 비 맞으면서 막 그러고 일하다가 트롤리에 앉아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적응만큼은 진짜 빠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금세 그 순위표를 제가 막 치고 올라갔었어요. 이 일 자체가 너무 저는 재밌었어요. <laughs> 그냥 일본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또 애들 다 착해가지고 금방 다 친해지고 그냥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일본어가 정말 많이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일본 친구들이랑 한국 사람들이랑 그렇게 다 같이 막 일을 하면서 금방 일을 또 배워서 순위표를 막 치고 올라가서 나중에는 이제 그 농장에서 top picker라고 하는 이제 1등을 찍게 되었었습니다. 그 top picker를 찍기 위해서 정말 나름의 노력을 많이 했었죠. 되게 <laughs> 남들 보기에는 이게 정말 사소한 거지만 그곳에 가면 이게 분위기가 살짝 딱 그 잘 따는 친구들이 이미 딱 서로 견제를 해요. 서로 막 이제 대부분 1위부터 거의 한 8위? 막 9위? 거기까지는 거의 그냥 다 일본 사람이었거든요. 호주 애들 조금씩 있고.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정말 잘하더라고요, 처음에. 그러니까 이제 근데 제가 막 갑자기 중간에 들어온 애가 막 이렇게 치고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제가 이렇게 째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애들이 이제 더 막 잘 따는 일본 친구들이 막 긴장을 해서 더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얘네를 이길 수 있을까 막 고민을 하고 일 끝나고 막 영상 유튜브에 <laughs> 딸기 따는 영상 찾아보고 그러면서 좀 다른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그런 식으로 금방 배워서 결국에는 제가 탑피커를 찍었었습니다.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그럴 때는 뭐 한 3등도 하고 그냥 항상 그래도 상위권에 위치했었어요. 호스텔 사장님이 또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 <laughs> 무슨 일 끝나면 항상 막 저한테 아, 오늘 몇 킬로나 했어요 하면서 물어보고 1등 한 거 같냐 물어보고 그런 것 때문에 저도 막 더 자극을 받아서 열심히 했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때. 근데 이 딸기 일이 또 주키니 같은 경우랑 비교했었을 때 주키니는 이게 막 허리 숙여서 막 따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여자가 하기에는 정말 이거는 대부분의 여자들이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딸기는 그런 게 없어요. 앉아서 손으로 딸기만 따면 되기 때문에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정말 그 순위표에도 막 일본 여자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보다 잘 따는 일본 여자애들도 진짜 많았고 애들이 다 손이 빠르니까 막 처음에는 진짜 아, 이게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정말 좀 공평한 게임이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도 충분히 딸기 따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딸기 농장은 이제 이틀 일하고 하루 쉬고 이틀 일하고 하루 쉬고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출근하면 수요일 날 쉬고, 목요일, 금요일 출근하면은 토요일 날 쉬고, 또 일요일 출근하고 월요일 출근하고 화요일 날 쉬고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6월 달까지만 이제 그렇게 하다가 한 7월쯤부터는 이제 퀸즐랜드 딸기가 이제 하이 시즌이라고 해서 딸기가 정말 미친 듯이 많습니다. 그냥 플랜트 하나당 거의 뭐 딸기가 진짜 막 줄줄이 매달려 있어요. 진짜 막 한 6개, 7개, 8개 막 매달려 있어요. 진짜 막 당연히 이제 일 시간도 길어지고 저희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죠. 딸기가 많아지고 그만큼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라서 더 좋죠. 하이 시즌이라는 게 한 달 정도? 진짜 막 그렇게 딸기가 막 무수히 뿜어져 나오는 기간은 한 한 달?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달 조금 넘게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시즌을 넘기고 그러면 다시 이제 딸기가 조금씩 줄어들면서 한 9월쯤 되면은 아예 퀸즐랜드 9월, 10월 이쯤 되면은 퀸즐랜드에 있는 딸기는 이제 시즌이 거의 막을 내립니다. 그래서 저는 6월 달에 들어가서 6월, 7월, 8월을 3개월을 한 딸기 농장에서 그 top picker를 찍기 위해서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top picker를 찍고 이 농장에 이제 미리 얘기를 해줬어요. 아, 이제 2주 뒤에 우리 딸기 농장은 이제 시즌을 접는다. 미리 얘기를 해줘가지고 또 이제 호스텔 사장님께서 그럼 이제 이 많은 인원들을 또 이제 갑자기 일이 끊겨버리면 안 되니까 호스텔 사장님이 또 이 농장 말고 그 다른 또 연계되어 있는 농장들로 바로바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이제 잠깐 다른 주키니와 이제 토마토, 뭐 딸기 농장, 어쨌든 이 세 가지 농장들을 더 출근을 하면서 10월 초중순까지 그렇게 농장들을 번다버그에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퀸즐랜드는 보통 4월부터 한 10월까지는 농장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10월쯤에 다다르니까 이제 정말 일자리들이 정말 줄어들기 시작해서 저도 이제 다른 곳으로 지역 이동을 해야 되는 순간이 왔었습니다. 농장일의 단점이죠. 단점이자 장점이죠. 이 시즌에 맞춰서 좀 지역 이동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세컨을 채우는 3개월 정도는 무리가 없지만 이제 세컨, 서드 포함하면 총 9개월인데 9개월을 한 지역 농장에서 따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7, 8개월 정도를 번다버그에서 농장일로만 꽉꽉 채워서 일을 하면서 보냈고, 이 퀸즐랜드에서 일이 사라지기 시작해서 저는 지역 이동을 결심했었습니다.